안녕하세요. 아, 아, 나. 안녕하세요. 저는 맨덜리의 집사 옥주현 댄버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저희가 페어 막공 인사가 있다는 걸 알고 오셨을 텐데요. 어, 오늘 페어막이 임나, 민막심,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는 마지막이야.
아니, hair, hair.
페어, 페어. 아, 진짜 잭 파벨 싫어.
Excuse me? Hair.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페어 막입니다.
오케이.
<laughs> 오늘 민막심님께서 낮 공연을 서울 끝으로 장식하게 되셨는데 어, 상당히 많은 소문이 있는 이상한 배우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상한 막심이에요. 뭐 내 레베카를 죽였다, 뭐 이런 심증이 확실히 있고요. 그리고 어, 인간이 아니라 붕어이다. 아가미가 있어서 <laughs> 숨을 물에서도 <laughs> 몇 시간 동안 참을 수 있다. 폐가 네 개다. 뭐 이런 소문이 있는데 이따 커튼콜 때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설명해 주시죠.
네? 뭐가요?
음, 아가미설.
자, 아, 저, 그냥 무대 인사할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막심 드 윈터 역할의 막심 민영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천십사 년부터 어, 총 네 번의 막심을 해서 이번이 네 번째인데요. 어, 막심을 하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고, 저희 아들은 아빠 왜 죽였어요? 라고 얘기할 정도로 제가 <laughs> 왜 주-, 어, 어쩔 수 없었어 라고 얘기했는데, 예, 어, 저희 아들이 이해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정도로, 어, 레베카의, 어, 애정이 많은, 예, 레베카 작품에 애정이 많은, 어, 그냥 배우 민영기입니다. 어, 정말 너무 많은 시간 동안 저희가 했고, 어, 너무 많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아서 이 사랑을 정말 다 되돌려 드려야 되는데, 아, 이 코시국에 여러분들 마스크 끼시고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아, 그런데도 이렇게, 어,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는, 저는 오늘 끝나지만, 낮에 끝나지만 저녁 공연과 내일, 예, 마지막 공연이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가 유월까지, 예, 지방 공연, 성남아트센터가 아마 마지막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예, 저희 유월까지, 어, 지방 공연이 예정되어 있으므로 여러분들, 어, 많이 관심, 사랑, 응원, 격려, 마스크 벗으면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어디든 멈출 수 없는 심장 소리 들려와 바람이 불면 내 말에 나의 어서 돌아와 여기 맨
그게 내가 맨덜리로 돌아온 이유, 난 더 강해져야 해. 검은 밤의 그림자 보다.